늙은 어머니 발톱을 깎아드리며 이승하 작은 발을 쥐고 발톱 깎아드린다. 이른 다섯 해 전에 불었던 된 바람은 내 어머니의 첫 울음소리 기억하리라 이웃집에서도 들었다는 뜨거운 울음소리. 이 발로 아장아장 걸음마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 이 발로 펄짝펄짝 고무줄놀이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 뼈마디를 덮은 살가죽 쪼글쪼글하기가 가뭄 못자리 같다 굳은 살이 덮인 발바닥 딱딱하기가 거북이 등 같다 발톱 깎을 힘이 없는 늙은 어머니, 발톱을 깎아드린다. 가만히 계셔요, 어머니. 잘못하면 다쳐요. 어느 날부터 말을 잃어버린 어머니, 고개를 끄덕이다 내 머리카락을 만진다. 나 역시 말을 잃고 가만히 있으니, 한쪽 팔로 내 머리를 감싸 안는다. 맞닿은 창문이 온몸 흔들며 몸부림치는 날, 어머니에게 안기어 이른 다섯 해 동안의 된바람 소리 듣는다.